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선생님이 선생님 아이들을 데리고 했던 밀도 실험 기억나요? 자, 여기 우리 꼬마가 지금 넣고 있거든요. 빨간색. 이게 보이나요, 경계가? 빨간색 바로 아래 노란색 보이고요. 노란색이 약간 초록색이랑 좀 섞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파란색까지도 보이죠? 얘는 3단이 된 것 같아요, 우리 윤설이는. 그때는 설탕물을 이용해가지고 우리 밀도 실험을 해봤잖아요. 오늘은 우리 실생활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바로 맛있는 먹을 음료수를 가지고 밀도 실험을 한번 더 해볼 거예요. 원리는 비슷해요. 선생님이 준비한 게, 자, 요구르트, 오렌지 주스, 그 다음에 우유, 그 다음에 탄산음료인데요. 선생님 집에 탄산음료가 없고 탄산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원리, 탄산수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이게 어떤 원리인지, 그때 우리 설탕을 농도를 다르게 해서 밀도탑을 만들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선생님 준비한 음료수에도 설탕이 당연히 들어있겠죠. 근데 어느 음료수에는 설탕이 좀 많이, 어느 음료수는 설탕이 좀 적게 들어가 분명히 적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말이 꼬여서 미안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의 음료수를 이용해가지고 밀도탑을 쌓을 건데요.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선생님 아들과 선생님 조카들이 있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한테 질문을 해볼게요. 자, 제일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제일 밑에다가 넣어야 될 음료수는 뭐일 것 같아요?
탄산이요.
탄산이요? 선생님 좀 당황했어요. 자, 아니에요. 설탕이 제일 많이 들어간 음료수를 제일 밑에다 쌓아야죠. 오, 맞아요.
요구르트.
김민찬. 요구르트요, 현설이죠? 맞아요. 선생님 생각도 그래요. 아무래도 요구르트는 달달하고 맛있잖아요. 그 요구르트가 설탕이 제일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구르트를 제일 밑에다 놓는다고 생각하고, 그럼 두 번째로 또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건 뭐일 것 같아요?
오렌지.
오, 셋 다 동일하게 말을 했네요. 맞아요. 선생님 생각에도 오렌지 주스일 것 같아요. 그러면 첫 번째 야구르트, 두 번째 오렌지 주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게 좀 헷갈려요. 남은 거는 우유랑 탄산, 이 두 개가 남았는데 그나마 설탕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거는 어느 거일까요?
우유.
우유? 탄산?
탄산.
우유?
우유. 우유.
선생님 생각에는 우유일 것 같아요. 우유일 것 같고요. 제일 마지막에 아무래도 탄산수, 우리 친구, 우리 애기들이 아직 탄산수를 안 먹어봐서 그런데, 저 선생님 아이들은 그 탄산음료도 안 먹어봤거든요. 이게 콜라 같은 경우에는 사이다랑 이야기가 달라지겠지만 이 탄산수의 자체는 설탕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한번 가설을 세워볼게요. 첫 번째, 설탕이 제일 많이 들어갔을 것 같다는 야구르트를 첫 번째 하고요. 두 번째로 많이 들어있을 것 같은 오렌지 주스를 하고요. 세 번째는 그나마 설탕은 없지만 그래도 조금 다 있을 수 있는 우유를 하고요. 맨 마지막으로는 설탕이 거의 없는 탄산수, 이렇게 네 가지를 이제 이용해서 탑을 싸보도록 할게요. 영영이의 과학놀이! 자, 그러면 야구르트를 조심히 까서 자기 왼쪽에 있는 컵에다가 왼쪽부터 순서대로 넣을 거예요.
다요?
네, 다 넣으세요. 네, 다 넣으세요.
선생님, 근데 이것도 그때 그 탑쌓기처럼 차를 들어.
맞아요. 여기다가 넣으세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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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여기, 여기. 지금 이 컵에는 야구르트만요.
야.
자, 오렌지 주스는 선생님이 넣어줄게요. 아이고.
노란색이네.
미안해요.
거품 먹는 거 보니까 맥주가. 그냥 한꺼번에 다. 맥주 같다. 맥주 같다. 거품이 나서.
자, 아기들아, 그런 말은 하지 않아도 돼요. 자, 세 번째는 이제 우유를 또 따라줄게요. 결국은 다 선생님 따르게 되네요.
인사 한 번만.
자, 마지막으로 탄산수까지. 사이다 같으죠?
네. 거품이 엄청 많아.
자, 이로써 네 가지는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했던 것처럼 왼쪽에 있는 순서대로 야구르트, 오렌지 주스, 우유, 탄산수를 자기 앞에 있는 컵에다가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천천히 천천히 담아볼 수 있겠어요?
네.
아니요, 야구르트부터 하기로 했죠? 자, 여기다 이렇게 줄게요. 담아보세요. 너희들 이거 실험 다음에 맛도 봐야 돼요.
응?
<laughs>
응. 어디까지 차야 돼?
이거 선생님이 준 거 한번 다 담아봐요.
다요?
네.
섞여도 되나요?
지금은 아직 야구르트만 하는 거니까 섞이지는 않겠죠?
다음 차례는 좀 조심해야 돼요.
왜 이렇게 안 해요?
맞아, 다음부터 조심해야 돼요. 첫 번째는 아니,
왜 이렇게 안 해요?
자, 괜찮아. 이렇게 스포이드 자면 뭐 이렇게 액체에 닿아서 손을 떼세요. 옳죠?
어느 정도까지 따라야
아직 더 하세요. 자, 이제 오렌지 주스를 넣어볼 거예요. 지금부터는 엄청 살살 천천히 넣어야 돼요.
네, 거의 차이는 안 나고 요구르트 색이 더 진해지는 것 같아.
자, 우리 꼬마는 선생님 좀 도와줄게요. 오! 현설이 층이 생기고 있어요.
오, 저는
그쵸? 민찬이 조금만 더 해보세요. 잠깐 엄마 한 번만 해줄게요. 선생님 한 번만 해줄게요.
오, 점점 밝아지는 것 같긴 하네. 좀 더 밝아지. 한 번만 더 준다고 했는데, 그쵸?
맞아. 오, 생기는 거, 층이 생기네요, 진짜. 자, 이제 와, 벌써 두 가지만 했는데도 확 드러났죠. 선생님, 우리 아이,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 생각했던 게 맞아요. 제일 밑에 요구르트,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 이번에는 우유를 넣을 거예요. 근데 우유는 워낙 좀 밀도가 아까 무거워요. 우리 친구들이 잘 천천히, 아까보다 조금 더 천천히 살살 넣어요. 한 번에 세게 넣으면은 우유가 그대로 가라앉을 수 있어요. 네, 벽을 타고 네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오! 역시 바로 흰색이 됐구나. 역시 우유는 해요. 오, 위요.
오, 우유가 위에 뜨고 있네요.
사람된 거 아니지? 응.
지금 실험하는 친구들이 올해 9살, 7살 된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실험이에요. 그러니까 엄마랑 같이, 엄마나 아빠랑 꼭 같이 한번 해보면 참 재미있게 밀도에 대해서도 알 수 있고, 그다음에 다양하게 과학을 실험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지금 우유까지 했는데, 이게 선생님 생각했던 그런 층층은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 좀 걱정을 했어요. 아무래도 설탕이 많이 들어간 게 밑으로 가라앉는 건 맞는데 우유 자체는 또 무겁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과연 뜰까 했는데 역시 선생님 예상대로 우유가 완벽하게 층을 이루면서 뜨진 않았지만 그래도 여기 잠깐 보면은 요구르트, 오렌지 주스, 우유가 좀 위로 이렇게 뜨기는 해요. 아름다운 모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실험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탄산수를 넣어야 되는데요. 탄산수는 색깔이 무색이에요. 이거 보면은 투명색이잖아요. 그 우유랑 거의 색깔 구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선생님 탄산수를 한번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시켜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탄산수는 확실히 가볍긴 하네요. 우유 위로 선생님 위에서 이렇게 보니까 층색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여기 보면은 우유가 여기 있고 위에 여기 탄산수가, 네, 맞아요.
선생님 아무 변화가 없는데요? 거품 같은데.
탄산수가 뜨고 있는 거예요.
그치, 확실히?
괜찮아요. 벽을 타고 내리게 해야죠. 그럼 이렇게 하면 다 섞여요. 오, 현설이 보니까 진짜 탄산수가 근데 잘하고 있어요, 우리 현설이. 자, 민찬이 여기 보세요. 여기 층이 나눠주는 거 보여요? 우유 바로 위에 조금,
우유 위에가 살짝 더 흰색이에요.
맞아요. 이게 탄산수예요. 흰색이에요. 우리 윤설이도요.
선생님, 우유가 올라오고 있어요.
네, 우유 여기 보면은 자, 여기 우유가 있고 여기 줄 하나가 또 보이죠? 이 우유가 있는 바로 옆에 줄이 지금 바로 탄산수예요. 탄산수가 지금 뜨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점점점 탄산수가 올라오네요. 잘 뜨고 있어요, 탄산수가. 오, 현설이는 거의 층이 구별이 되네요. 요구르트, 오렌지 주스, 우유, 탄산수까지.
자, 선생님 아이들이랑 같이 했던 실험이 이 밀도 실험은 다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사항을 이야기해 줄게요. 이게 힘 조절이 안 돼서 너무 액체를 빨리 넣다 보면은 이게 조금 섞여서 경계선이 불분명하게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여기 한번 보면 이거 자, 요 정도 속도로. 이게 좀 인내심이 필요한 실험이에요. 살살 천천히 천천히 하다 보고, 그리고 또 이렇게 스포이드를 할 때 벽에 붙여가지고 물을 흐르게 하면은 더 훨씬 낫겠죠. 이렇게 벽에다가 붙여서 흐르게 흐르게 해서 세워라 내어라 천천히 하다 보면 진짜 경계가 분명한 무지개처럼 그런 아름다운 모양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 놓은 거 살짝 한번 그래도 맛은 어떤가 궁금할 것 같아요. 선생님 빨대를 준비했거든요. 우리 친구들 한번 살짝 먹어볼 수 있겠어요? 맛이 어때요, 민찬이?
살짝 치즈 맛이 나?
치즈 맛이 나요. 우유랑 야구르트 섞여서 그런 것 같아요. 먹을만 해요? <laughs> 진짜요?
살짝.
자, 그럼 윤설이도 한번 먹어볼래요?
예.
괜찮아요.
가라앉고 있었어요.
뭐예요, 막내는? 괜찮아요? 네.
아니,
맛이 나요?
좀 이상해요.
이상해요. 선생님 한번 먹어볼까요? 아우, 먹지 마세요. 우리 친구들은 실험에 양보하세요. <laughs> 맛은
맛있는데?
뭐라고 표현이 안 되는데 그냥 모든 음료수가 다 섞인 맛이에요. 자, 정말 배고픈 친구들은 먹어도 되겠지만 우리 그냥 실험한 걸로 만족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도 선생님이 또 즐겁고 재밌는 실험 가지고 올게요. 코로나 건강 주의하세요. 안녕.